자, 우리 이 방송 듣는 분들 잘 들어야 돼요. 내가 세계로교회 폐쇄됐을 때 이 와서 기도하는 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어? 그때 다 성도들이 싫어한대. 왜 싫어하는지 아세요? 그때 제가 아예 말씀, 그래서 싫어해서 제가 쫓겨났어, 쫓겨났어. 예배 드리다가. 내가 거기서 사랑제일교회 이가 어려움을, 코로나 어려움을 겪었어요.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때도 사랑제일교회도 은혜를 내주시고 손현보 목사님께도 은혜를 내주시고 예배를 드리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같이 했더니, 내가 사랑제일교회 그 기도, 사랑제일교회 어려운, 어려운 일을 해결하게 해달라고 손현보 목사님께하고 동일하게 해결하게 해달라고 그거 기도했다고. 그것 때문에 철수 조건이야. 이게 손현보 목사야. 이게 다 여기 세계로교회 한 장로 권사들의 동일한 영적 흐름이야. 혼자 싸우는 거예요. 한국 시월 삼일 날 나와야 된다. 예? 이거 제 혼자 싸워서 되겠냐고. 왜 손현보 목사는 그 큰 일을 하면서 시월 삼일 날도 한국교회를 위하고 시월 이십칠일, 우리는 시월 삼일만 나오는 게요. 시월 삼일 나가고 우리도 시월 이십칠일 나가겠다. 할렐루야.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 아니야. 먼저 단 날짜도 순서대로 연합 지금 하자. 뭐가 잘못해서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 여기에 장로 열심히 와서 이게 예배를 방해하는 이 권사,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손현보 목사, 예? 손현보 목사의 지시야. 손현보 목사 그랬잖아요. 사모가 저녁에 장로들 다 있는데 새벽에 정기를 준다 하고 그날 금요일날 내려왔어. 그 사모가 우리 만났다 이야기했겠지. 그래서 여기서 예배된다고 정기를 다 이렇게 주라고 했지. 자, 손현보 목사, 당신 목사야. 여기 나와서 저 이야기해. 그러면서 서울 가서 대형교회 다 모여야 된다 울면서 누구를 위해서 눈물 흘렸어? 어? 누구를 위해서 눈물 흘렸어? 세계로교회 성도들 위해서 눈물 흘리라고. 왜 남은 끝까지 여기 성도가 이 예배하는 방해하면 되겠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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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되는 한국교회 폐쇄 이거 찢어만 되겠냐고. 이게 누구 짓이야? 그러면 누구의 짓이야? 이십칠 날 나오는 교회와 성도가 이십칠 날 안 나오는 교회 성도는 한연이 다르다. 그 뒤에는 생각했지만 제가 할게요. 심판이 있다. 안 나오는 사람. 그러면 시월 삼일 날은 예, 안 나올 사람도 있는데 그 안 나오면 심판받아. 야, 손원모! 그, 예. 예, 시월 삼일 먼저이고 모두 동참해주고 시월 이십사일 저절로 뭐 있는 거잖아. 이게 세상 지혜 아니요. 정말로 정신이요. 지혜가 있어야지. 장, 위, 유, 서, 형 먼저, 아우 먼저.
빨리 내려와! 서울시 말고. 내려올 때까지 내가 안 간다니까. 여기서 공개 토론해. 억울한 거 다 이야기해. 내일 바로 내려와. 내가 기다려. 이 망신을 안 당하면은 한국교회 없어져. 공산한테. 손현보 교회 여기 짓는 거 당신이 쓸 줄 알아. 다 정부에서 공산화 되는 거야. 그걸 좀 알아야 돼. 선지자들 통해서.